여기는 그래도 뭐 찾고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바로바로 하면 되는 것 같은데 퍼즐이 은근 있기는 하네. 많은데? <laughs> 다 퍼즐이다. 그냥 아예 여기서 해야 되나 봐요.
Good day. I never thought anyone would come back here. Everyone left many, many years ago. They all gathered in the big hall, and then the city emptied. Everyone just disappeared. Maybe they left, or maybe something worse happened to them. As for me, I'm not going anywhere. This is my home. I grow my own food, look after the boiler. I live here with my parrot. By the way, if you could find him, I'd be very grateful. He flew off somewhere, and I'm too old to roam around the city looking for him.
그러면 지금 뉴욕 밑에 이런 도시가 있다는 건데 특히나 동굴이잖아요. 이게 심지어 뭐가 또, 아, 여기가 아까 여기 같은데 신기하네. 와, 퍼즐이 진짜 많다. 이거 본편보다 엄청 많은데요? 근데 그 약하고 지금 이 마피아, 아, 이게 지금 이 약 얘기랑 마피아 아까 그 얘기랑은 연관성이 없는 거네? 원래 같으면은 연관성 있는 거를 보너스로 하거든요? 아니면 뭐 연관성 있게끔 나오려나? 삽, 이거 파야 되나? 아. 아. 다 뽑아? 아, 이 막대기들. 아, 이거 하나만 했으면 되지?
야, 한 번에 받기. 됐어. 근데 와, 혼자 여기서 살면 좀 물난리 괜찮나? <laughs> 요즘 여름에 장마. <laughs> 아, 이거 써야 되는 건 아니죠? 이게 틈을 통해? 아, 이 안으로 굳이? 잠겨서? <laughs> 응. 야, 퍼즐 진짜 많다. <laughs> 아니, 왜 보너스 챕터에서 이렇게 많이 나와요? 심한데? 어. 잠깐만, 이거 앞에 그거잖아요. 얘도 움직여야 되나 보다. 그러면 됐나? 이 할아버지 집을 지금 몰래 들어간 건가? <laughs> 그렇게 해야 했나? 얘를 어떻게 해야 되지? 잠깐만, 일단 이것부터. 잠깐만. 뭔가 이상하다? 아하, 아하, 아하. 아하. 이것도 좀 헷갈린다. 살짝 어려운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제 도시자문위원회가 모였지만 전 참석할 수 없었습니다. 이상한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사람들은 겁에 질렸습니다. 여자들은 짐을 싸고 남자들은 무기를 확인하고 있어요. 이유를 알 수가 없습니다. 질병의 징후가 있는 것도 아니에요. 혹시 몰라서 제 개인 물품과 구급상자를 이전과 같은 장소에 숨겨뒀습니다. 진정한 형제 톰 로렌스. 어? 또 이 사람이네?
아, 그러면 그때 그 톰 로렌스가 그거를 갖고 숨겼었잖아요. 우물에 던졌잖아요. 그 전에 이야기를 보여주는 건가? 왜 그렇게 됐는지를? 이거 어디서 봤는데? 여긴가? 너 길을 따라 같은 색깔의 상징. 길을 따라? 아. 근데 왜 다 두 개씩밖에 없지? 아, 아니구나. 얘는 된 거네. 하나씩 해야 되나 봐요. 빨간색이 더 빠르겠다. 얘는 어떻게 해야 되지? 응. 됐다. 석탄 조각. 이것도 밸브가 있어야 할 것 같고요. 여기 뭐가 있는데? 지금 못 지나가는 거죠? 그 때문에. 이것도 못 집나? 역시 이건 되지. 근데 이 새를 가져갈 수가 없네? 뭘 줘야 하는 건가? 응. 이거를 저 밸브에다 쓰는 건가? 아, 안 돼요? 왜 안 되지? 여기. 기름치는 도구? 기름치는 도구? 아, 문!
아, 밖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이게 부엌이었구나. 응? 이게 안 가져가지네? 열판 다이얼? 아! 어? 이게 뭐예요? 녹이나 보다. 이거 이렇게 놓고 녹이면 되지 않나? 아, 이거 가스예요? 아, 불이 아니었구나. 야, 이거 가스, <laughs> 이거 폭발하면 어떡하려고. 가스만 저렇게 켜고 있어. 이거 뜨거워서 왠지 못 만질 거라 생각했는데 다른 거는 약간 현실적이면서 이건 아니네. <laughs> 이상하다. 그러면 이거를 이제 쟤한테 줘야 되는데, 그러면 이거 그냥 이렇게 주나? <laughs> 아, 바닥에 흙 뿌려요? 데려가. 헤헤헤. 내 거다.
Oh, thank you. At least I'll have someone to talk to now. Of course, I remember the man in the glasses who was studying the city. He came on a strange train. He and the others gave medicine to everyone. Before that, many people died breathing in the strange dust. But the medicine helped us. And then everyone left, and I was all alone. That was a very, very long time ago. That man worked all the time in the council hall. If you want to get there, you'll have to open a complex lock. Here, let me give you the piece for it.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다음이면은 엔딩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그러면 그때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에 이어서 뉴욕 미스터리 해볼 건데요. 그때 엔딩 다 보고 이제 보너스 해야 되는데 이거 퍼즐이 진짜 <laughs> 메인보다 엄청 많은 것 같거든요. 문제는 이제 다 풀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다 풀어야 하는데 못하면 또 이제 또 슬슬 컨닝을 또 <laughs> 해야 할 것 같고. 근데 그 할아버지 어디 갔지? 여기 앉아있던 할아버지가 없네요? 여기서의 일은 다 한 건가? 이거 그때 풀었고 요거 했고 입구는 다 한 것 같아요. 그냥 이제 여기가 근데 이거는 없잖아. 테이프로 막아? 아니지. 여기 말고 열쇠도 있었네? 여긴 뭘까? 이게 혹시 여기? 아하, 퍼즐이네요. <laughs> 작은 원과 큰 원에서 조각을 돌리면서 알맞은 그림이 있는 곳. 시작하자마자 퍼즐이야? <laughs> 오. 이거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laughs> 와, 퍼즐을 무슨 몇십 분째 하고 있네. <laughs> 진짜 어렵다. 처음에 제가 맞췄거든요? 다 맞췄다가 이게 그거잖아요. 그 자리까지 다 맞춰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양쪽의 애들은 다 맞췄는데 자리를 못 맞춰가지고 그 자리가 어려워서 살짝 봤거든요. 그 자리가 어려워서 봤는데, 야, 이거 좀 어렵다. 이게 자리까지 맞추지 말라고 하면은 아까 딱이었는데 퍼즐이 심한데요? <laughs> 난이도가 섞여 있나 보다. 아니면 내가 잘 못하는 건가? <laughs> 와, 아니 뭐 그렇게 잘하는 편도 아니긴 한데, 야, 진짜 와, 이거는 진짜 장난 아니다. <laughs> 아, 제가 그 댓글에서 그 얘기를 봤는데 보너스인가? 그게 되게 어렵다고 했었나? 퍼즐이 많다고 했었나? 그 얘기를 봤던 것 같은데, 어휴, 뭐 장난 아닌데? <laughs> 어휴, 심해요, 심해. 이거 여기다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걸로 내리나? 진짜네? 뭐 띄워야 되는 건 아니고? 아, 꽂아야 되는구나. 뭐가 또 적혀있는데? 시민 여러분, 위험한 일은 없습니다. 동굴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에 대한 소문은 매우 과장된 것입니다. 여러분의 무기를 당국에 제출해 주시고 평소처럼 생활하여 주십시오. 또한 광산에 들어가지 마시고 그 형제들만 자신들의 일을 하도록 허가해 주시길 권해드립니다. 광산은 계속 방문객들을 허용하지 않을 것입니다. 흰돌 교단의? 교단의 단장이자 여러분의 벗 샘 피셔. 그렇군요. 아, 밸브가 이제 여기에 쓰이겠죠? 야, 퍼즐. 잔인하다. 이걸 여기다 쓰는 건가? 아, 녹인다. 이거? 잠깐만. 얘 아까 걔 아니에요? 갖고 있었네. 여기가 열리나? 아, 위치. 아이고. 여기 양동이 같은 거 있네. 이거 여기다 녹이는 거 아니야? 열쇠를 녹이는 것도 아닐 테고. 여기 그림을 녹이나? 녹일 만한 게 없네요. 일단 녹이는 거는 뭐 나중에. 이게 아까 그 그거 갖고 와야 되는데. 아, 이 퍼즐. 야, 퍼즐 진짜 지옥이네. 퍼즐 지옥이네. 퍼즐 지옥. 틀린 그림 찾기인가? 너무 틀렸는데? 아, 이런 거.
있는 것만 하기에는 너무 많지 않아요? 더 있어? <laughs> 문? 나무. 뭐가 또 있지? 묘비는 완전 다르고 이 길 아닌데? 묘비. 이거? 어? 다 한 거 아닌가? <laughs> 뭐가 다르죠? 아, 여기 하나 남았다고 되어 있구나. 뭐지? 이거? 창문. 돌꽃?